형님.
아, 준서야.
저는 개인적으로 중고차 가성비 top3? 뭐 수입, 국산 이런 거 다 포함하면은 전 이게 좀 거의 top3 안에 드는 것 같고, 왜냐면 제가 몰랐는데 신차 보증이 6년에 12만인가? 좀 더 길더라고요.
얘가?
네. 그리고 이것도 나름 마스터즈인데 지금 오늘 봤는데 좀 많이 싸졌더라고요.
요즘 들어 느끼는 건 뭐냐면 이제 국내 사실 경기가 좋지 않잖아. 그러다 보니까 국내 수요를 받쳐주는 차량들만 좀 단가가 있고, 혹은 해외로 수출 나가는 차량들만 가격이 방어되고, 예를 들어서 조금 국내에서도 좀 인정을 받지 못하고 인기가 좀 떨어진다 이렇게 되면 어때?
네.
가격은 그냥 샥 내려가더라고. 그래서 오늘 얘는 나 보고 깜짝 놀랐어. 뭐야, 오늘 이 가격에 이 연식이 요 정도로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나와서 오늘 차량 준비했습니다. 올릴 때마다 이 차량도 반응 혹은 구매가 굉장히 잘 됐던 편인데요. K9 모델인데 21년식이거든요. 2천만 원대에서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K9 계시죠? 자, 오늘 추천드릴 모델 기아 K9입니다. 오늘 연식 거의 마지막 버전의 연식의 차량이고요. 금액이 이렇게 많이 저렴해졌나 싶더라고요. 물론 이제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정말 냉정하다. 뭐가 냉정하냐? 인기가 있으면 끝없이 가격이 안 빠지고요. 반대로 인기가 없다라고 하면 가격이 많이 빠지죠. 근데 K9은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가 그렇게 없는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얘가 트림 자체가 어때요? 고급 대형 세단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대의 경기에서는 얘네들도 아무리 인기가 좀 좋다고 하더라도 가격이 좀 무너지기 나름이죠. 그래서 지금 프로필 먼저 간략히 좀 보여드릴게요. 자, 2021년 3월 등록의 주행거리가 88,000km입니다. 자, 오일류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펜다랑 도어 단순 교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량은 더 K9 3.3 터보 마스터즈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이 여러분들 2,750만 원. 2,750만 원에 21년식입니다. 아반떼 가격. <laughs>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laughs> 형님, 그러면은 G80 요연식 때랑 그다음에 K9 요연식 때 금액 차이가 있긴 하지만 형이라면 어떤 거 선택하실 것 같으세요?
사실 가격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21년식이 이 정도 키로수라고 하면 물론 옵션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내가 봤을 때 거의 한 돈 1,000 왔다 갔다 할 거거든. 가격 차이가 좀 덜 나는 모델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사는 이유는 난 가성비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어때?
그죠?
대부분 같은 엔진에 같은 플랫폼 사용하고 있고 별 차이는 없어. 자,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G80이 되게 예쁘긴 한데 뭔가 내가 앉아봤을 때는 G80 실내가 그렇게 막 넓다라는 느낌은 좀 못 받았거든.
아, 그죠?
뭔가 조금 느낌이 좀 답답한 느낌도 있어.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 아주 시원하게 시원하게 올라가져 있고, 운전석 조수석 정말 공간적인 부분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21년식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 다음 버전 모델도 지금 3,500만 원이에요, 그지? 재고 할인 영상 찍어가지고 올려드렸는데 지금 정말 대형 차량들이 가격이 많이 빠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격이 너무 착해졌고, 자, 그릴 이렇게 보시면 되고 블랙 컬러입니다. 블랙 컬러. 앞쪽에는 19인치 휠 타이어고 잔여 되게 많이 남아있네요. 휠 깔끔하고, 실내를 보게 되면 실내는 인테리어는 블랙입니다. 블랙이고 옵션이야 뭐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잠시 후에 실내 옵션 좀 보여드리고, 2열 보게 되면 이렇게 커튼 올라가져 있고, 자, 뒤쪽에도 열선 올라가져 있고, armrest 보게 되면 버튼들 많죠. 자, 사운드 기능도 고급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뒤쪽도 잔유량 좋은데요. 와. K9 후면부로 넘어오게 되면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얘네들이 전기형, 후기형이 좀 나누잖아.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나라 차가 판매가 돼서 출시가 딱 되게 되면은 평균 2, 3년 주기로 부분 변경이라고 하지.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치고, 그 다음에 또 2, 3년 지나면 짧으면 5년에서 6년 사이, 7년 안에 모델을 바꿔버린단 말이지.
그죠?
그러면서 조금씩 가격을 올리고, 그러면서 이제 현대기아차가 사상 최고의 이익을
맞죠?
보면서 너무 전략을 뭐 잘 하는 것 같아. 물론 기업이 당연히 이윤을 남겨야 되지. 그래야지 뭐 기업이 존속이 이유긴 하지만, 현대기아가 뭐 사실 정말 내가 봤을 때 잘하고 있다. 이 회사 운영에 있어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가격으로 보게 되면 가격이 매년 올라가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연봉은 막 그닥 이렇게 계속 올라가진 않잖아.
그죠?
왜냐면 경쟁도 심하고 우리나라 지금 트렌드가 많이 빨리 바뀌기 때문에 아마 자영업 사업하시는 분들이 좀 힘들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이제 대형차들도 보게 되면 이제 감가가 그만큼 좀 빨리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전동 트렁크 올라가져 있고, 아래쪽에 수납 공간 있고, 그래서 대부분 모델 체인지 되기 전 직전 모델들이 이 차량의 완성도는 제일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초반에 나왔을 때는 뭐 고질이나 결함 혹은 소비자들의 좀 반응을 반영해서 부분 변경 때리고, 거기서 또 이제 마지막까지 또 판매를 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그런 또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윈도우 버튼 메모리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동입니다. 자, 왼쪽에는 이렇게 측방 차선 이탈, 주유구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까지 올라가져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흐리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자, 핸들 전동식이고 이제 이렇게 크루즈 기능, 스마트 크루즈 올라가져 있고요. 헤드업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88,000 현재 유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유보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 자, 기본 around view 기능부터 후방 카메라 기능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양통풍 포함해서 공조기 뭐 에어컨 버튼들 보시면 되고, 뒤쪽에 커튼 전동식, 카메라 전방 센서 기능, 아래쪽에는 오토 홀드 기능까지 모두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기업 이거 말씀해 주시길래 든 생각이, 저희 재고 할인 영상 올렸는데 댓글이 좀 속상하더라고요. 뭔가 우리나라는 자영업이나 사업을 하면은 되게 안 좋은 사람 인식이 박혀 있는 건지, 저는 부모님이 어렸을 때부터 사업을 하셨으니까 저는 오히려 black consumer를 훨씬 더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아, 이래서 사람들 인식 차이가 좀 있구나.
그래, 맞아. 이제 지금 어찌됐건 이제 뭐 대통령이 바뀌고 뭐 뉴스를 계속 보더라도 이런 정책이라든지 뭐 자영업 혹은 직장인들에 대한 뭐 정책, 뭐 대출, 지금 뭐 부동산도 막 바뀌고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봤어. 이제 이 기업들은 사실 뭐 우리나라 대기업들, 뭐 현대차만 보더라도 노조가 있잖아.
네.
그리고 노조가 있기 때문에 그 현대차에서 평균 일하는 분들의 연봉이 장난이 아니야.
7천?
뭐 7천, 8천 뭐 이렇게 뭐 높단 말이지.
그죠.
근데 사실 자영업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노조라는 게 없어. 노조라는 게 없고, 그래서 편의점의 사장님들을 보게 되면은 정말 어려우신 분들 많거든.
네.
사실 직장 다니는 그런 분들보다 진짜 한 몇 배는 더 힘들 거야. 편의점이 요즘 좀 쉽지 않고. 그리고 형네도 자영업을 하고 있잖아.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뭐 옆옆집에 똑같은 업종에 똑같은 가게가 또 들어왔더라고.
음.
그렇게 되면은 권리보호 같은 게 전혀 안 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매출이 기존 나오던 게 있었는데 옆에 매장이 또 생겨버리면 그만큼 좀 빠져버리는 거고, 그런 부분들은 보호가 안 돼. 그래서 우리나라가 자영업이 힘든 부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좋게 보면은 서비스 질은 올라가는 것 같아. 사실 준수야, 너 이런 말 들어봤지? 우리나라가 돈만 있으면 살기 너무 편하다.
아, 그죠.
그런 말이 나오는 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에서 자영업이 워낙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이게 결국에는 서비스 질이 올라가거든?
아, 그죠.
우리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일반 업체 찾아가게 되면 그냥 차 보세요. 형도 뭐 엔카로 손님 예전에 볼 때는 차 보시고 뭐 마음에 드시면 뭐 사시고
<laughs>
나중에 전화 오면 뭐 성능 보증을 해라 뭐 이렇게밖에 응대를 안 해. 근데 지금은 어때?
네.
우리가 어쨌건 내 얼굴이 나가고 우리 업체 브랜딩을 하고 있고, 그럼 뭐 우리 정비센터도 있고 그냥 이런 것들. 그래서 일반 내가 소비자여도 그냥 일반인한테 가서 사느니 조금 좋은 차량들은 이런 센터 있는데 와서 사면 좀 더 안정적이잖아.
그죠?
그러다 보니까 서비스 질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다. 아무튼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댓글들 보니까 경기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정말 좋지는 않아요. 예, 경기 자체가. 저희는 뭐 좋고 나쁜 걸 떠나서 할 수 있는 걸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자, 어찌됐건 영상 이렇게 좀 맞춰보도록 하고요. 오늘 K9이었습니다. 자, 21년식 K9 2,750만 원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수원에 있습니다. 추천 매물 홈페이지 장기 엔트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